고객님, 오늘까지 83만 원 입금시키세요.
알아들었다고요? 왜 똑같은 얘기를 30분마다 전화를 해갖고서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는데.
방극현이라는 남자가 있죠. 이 남자는 경찰관입니다.
형사 중에 방극현이라고 있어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
방극현 형님. 김무령이라는 여자가 있죠. 돈을 빌려주는 대부업체의 그 추심을 담당하는 사람인 거죠. 돈을 받아야 되는.
제비요!
<laughs> 근데 이 경찰관이긴 하지만 엄청난 빚을 짓고 있어서 매일매일 빚독촉 전화를 받는 거죠. 그 전화로는 두 사람은 진짜 불구대천지 원수예요. 처음엔 아웅다웅 하다가 두 사람 사이에서 사랑이 싹 트면서 벌어지는 이야기.
불량남녀. 영화 속에서의 두 배우의 연기 어떻습니까?
이 영화는 배우들한테 애드립 한번 제대로 해봐라고 판을 깔아줬어요. 몇몇 장면들을 보면 아주 훨훨 날죠.
와.
내 인생 망치려고 작정했어, 당신?
오늘까지 83만 원 입금시키세요.
살발하다, 살발해, 진짜.
와.
대표적인 게 임창정 씨가 전화로 상대방한테 최대한 비속어를 섞긴 섞지만 존댓말을 써서 상대방을 자근자근 씹는 장면이
저기요, 제가 졌어요. 저 안 되네요. 정말 졌습니다. 이제 제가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요? 내가 당신 같은 족발을 좀 아는데
네.
있는데 그 장면 엄청나게 긴 롱테이크예요.
그거 사람 죽이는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그 장면을 보시게 되면 배우의 호흡이나 그 대사를 치는 방식이나 이런 거에서 임창정 씨가 코믹 애드립이 얼마나 훌륭한가를 보여주죠.
당신 성깔에 뭐 시집이나 갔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갔더라도 다시 빠꾸해갖고 제자리로 오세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 돕는 차원에서 혼자 사시라고요. 벽 보고 말씀도 하시고요. 아주 외롭고 쓸쓸한 인생 사시다가 잘 돌아가세요. 네, 그럼.
뭐라고? 야.
대한민국에서 이 루저 캐릭터를 연기하는 데 있어서 임창정 씨 이외의 인물은 생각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거기다가 더 좋은 것은 페이소스가 묻어있는 코미디를 한다는 거예요.
휴머니티를 살짝 깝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친서민적인 배우 중에 한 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
사실 임창정 씨야 뭐 이런 비슷한 이미지의 영화들이 많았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 최고의 작품이라고 꼽았던 것은 위대한 유산에서의 김선아 씨와의 앙상블이었거든요.
<laughs>
한번 안아봅시다.
아, 진짜.
근데 또 한편에서는 이제 너무 많이 반복되는 것이 아니냐.
그렇죠.
색즉시공이라든지 내 생에 가장 아름다운 일주일 같은 이런 영화들에서 반복된 패턴이 이젠 식상하다 하는 관객들도 있거든요.
식상하게 된 그 결정적인 계기는 오히려 그 연기력이 훌륭해서인 거예요.
그러니까
훌륭하니까 감독 입장에서는 요구하게 되고, 왜냐하면 그 연기가 관객들이 좋아하니까. 문제는 이런 애드립만으로 한 영화를 만들 수는 없다는 거죠.
아, 뚜껑 열린다 정말.
그렇다면 엄지원 씨 어떻습니까?
엄지원 씨는 이제 임창정 씨랑 정반대쪽이죠. 이지적이고.
새침한.
그렇죠.
자기는 이제 재미 봤죠? 그럼 이제 그만. 뚝! 당신 같은 사람은 정말 사절이야!
근데 이 영화에서는 정반대로 완전히 해프닝 코미디에 마치 연기 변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마라는 스타일의 연기로 엄청 망가지는 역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모! 여기 화장실 어디예요?
다만 엄지원 씨 같은 경우에 애드립이 길어질 때 약간 리듬감을 못하는 느낌은 있어요. 상당히 연기력이 좋긴 하지만 코믹 연기에 있어서 완전히 밀착된 것 같지는 않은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습니다.
씹었다 이거지?
이 두 배우에 대한 불만은 배우의 연기력에 대한 불만이 아니고요.
네.
배우를 향해서 깔아놓은 멍석에 대한 불만이에요.
각본인가요?
각본이기도 하고 연출이기도 한데요. 배우를 믿고 배우한테 맡기다 못해서 애드립을 너무 많이 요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배우 연기에 대한 방식을 보면 연출 자체가 게으른 느낌이 있는
그래, 네 말이 맞다.
이런 것도 있어요. 장편 영화이기 때문에 리듬을 누구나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리듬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는 특정한 모티브를 반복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 영화에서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범인을 검거하러 갈 때 항상 빗독촉하는 전화 벨소리가 울리는 거예요.
아, 야, 진짜로 30분 주기로 온다, 전화. 와.
그게 한두 번까지는 영화에서 인상적인데 이 영화에서는 너무 많이 반복이 되고 있고요.
네. 일단 뒷부분에 가면 아, 이쯤에서 또 울리겠구나라는 것.
네. 또 울리겠구나. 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미 수법을 들켜버린 마술사의 어떤 연기를 보는 듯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화에 대한 사실은 가장 큰 그 아쉬움은 디테일이 보이는 게 아니고 시나리오를 쓰는 사람의 도표와 그래프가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지점에서는 뭐 인물의 감정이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서는 이렇게 내려오고.
제가 맞춰볼까요?
네. <laughs>
일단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네.
두 사람은 철천지 원수 사이이지요.
원수. 네.
그런 식으로 사람 자꾸 툭툭 건드리면 저도 확 터지는 수가 있습니다.
터져봐! 터져봐!
근데 다행히 두 사람은 서로 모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밝혀지는 순간 두 사람이 해프닝을 벌이게 되고,
확 깨죠.
트라이앵글 캐피탈에.
야! 왜? 왜? 팔려! 팔려!
그러면서 어떤 공통의 사건에 말려들면서 결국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게 되는
네, 그 단계 하나가 더 단계가 있어요. 그렇게 사랑을 느끼고 있다가 둘의 서로의 마음을 오해하게 되는 단계가 한 번 있어요.
뭐 있죠? 오해하게 기승전결.
잘 나가다가 한 번 꼭. 그렇죠. 여기서 이제 인질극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저 여자 우리 상황 정확하게 알고 있어. 내가 경찰인데 저 여자 뒷조사 안 했을 것 같아? 어? 남자한테 미쳐갖고서는 지 고향에 있는 엄마 집까지 팔아갖고서는 다 남자한테 바친 여자라고. 그래갖고 그 집에 갖고서는 몇 번을 죽어나가면서 산 여자야. 그러면서 자기는 아닌 척. 그래서 난 저 여자가 싫어.
인질극이 벌어졌을 때 이 남자가 여자를 구해내기 위해서 하는 말들, 그랬을 때 여자가 잠적하게 되는 과정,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서 에피소드를 생각해서 끼워 넣어서 만든 것 같은 공산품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을 때 그 재미가 계속해서 보존이 되는 것이 아닌가.
네. 네.
말하자면 이제 이야기의 밀도라는 건 냉장고의 온도 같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제품이 계속 신선하게 유지되기 위해서 꾸준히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잡아줘야 되는.
네. 어느 정도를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불량 남녀에 대한 별점과 한 줄 정리.
네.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2개입니다.
두 개.
네. 임창정에게 빚진 영화.
내비게이션을 부지런히 쫓아갔지만 풍경을 즐기지 못합니다.
네. 아.
로맨틱 코미디의 공식을 따라가긴 합니다만 더 이상 풍부한 볼거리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네.
가끔은요, 새끼를 좀 가져야 됩니다.
네.
새끼라.
네. 결혼 한 달인 사람이 할 얘기는 아니죠.